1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1번 프로세스 간의 통신의 필요성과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서로 다른 두 프로세스가 데이터 전달을 하기 위해서 통신을 하려면 두 프로세스가 함께 공유하는 메모리가 존재해야 합니다. 2번 프로세스 간의 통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는 무엇인가? 파이프. 3번 파이프 함수의 원형 및 동작을 설명하시오. int pipe int file descriptor 성공 시 0, 실패 시 -1 반환. FD0은 파이프로부터 데이터를 수신하는데 사용되는 파일 descriptor가 저장됩니다. FD0은 파이프의 출구가 됩니다. FD1 파이프로부터 데이터를 전송하는데 사용되는 파일 descriptor가 저장됩니다. FD1은 파이프의 입구가 됩니다. 4번 교재의 파이프 1.c 소스를 작성하여 실행하고 출력을 프로세스와 파이프를 기준으로 설명하시오. 실행 결과는 whoareyo가 나오고 파이프 FD는 배열 FDS에서 입출력을 위한 파일 descriptor가 저장됩니다. 5번 파이프 기반의 프로세스 간의 양방향 통신을 파이프의 개수를 사용하여 설명하시오. 하나의 파이프를 이용해서 양방향 통신을 하는 경우 데이터를 읽고 쓰는 타이밍이 중요해지는데 이를 컨트롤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양방향 통신을 위해서는 두 개의 파이프를 생성해야 입출력 타이밍에 따라서 데이터의 흐름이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6번 파이프 2.c와 파이프 3.c 소스 코드를 파이프의 개수를 비교하여 설명하시오. 파이프 2.c는 파이프 개수가 1개이고 파이프 3.c는 파이프 개수가 2개입니다. 7번 파이프 2.c와 파이프 3.c 소스 코드를 실행하면 결과는 동일하다. 내부적인 차이점을 비교 설명하시오. 파이프 2.c, 파이프 3.c 둘 다 양방향을 할 때 파이프 2.c는 하나의 파이프를, 파이프 3.c는 두 개의 파이프를 씁니다. 파이프 2는 양방향 통신을 하기 위해 실행 흐름을 예측하고 컨트롤해야 하고 파이프 3은 두 개의 파이프를 쓰는 거라 실행 흐름을 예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8번 교재 echo store server .c 소스를 실행 후 결과를 IPC를 기반으로 설명하시오. 파이프를 생성하고 자식 프로세스를 생성해서 자식 프로세스가 파이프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서 저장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offset 함수 호출 후 꼭 함수 호출을 통해서 파이프의 descriptor를 복사하고 이를 이용해서 이전에 만들어진 자식 프로세스에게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이상 1조 발표 마치겠습니다.